당원 여러분, 한국스포츠당 총재 최동호입니다.
자, 오늘 피플에서는 이 대한농구협회 방열 회장을 초대했습니다. 이 한때 겨울철 최고 인기를 누렸던 농구인데요. 지금은 위기죠. 이 올림픽에서는 본선 진출조차 힘들고요. 이 프로농구 인기도 옛날만은 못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승부 조작 사건까지 터지면서 내우 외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방열 회장은 이 88년 서울올림픽에서 대표팀 감독을 역임했고요. 이후로도 이 현대와 기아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이 수많은 스타 선수들을 길러내신 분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대한농구협회를 맡으신 방열 회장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 회장님이라고 존칭을 하니까 좀 저는 좀 어색합니다. 이 감독님이나 교수님이라고 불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예, 좀 편한 대로 하십시오. <laughs> 네네.
<laughs> 그 협회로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이 농구를 바라보니까 이 협회 바깥에서 보셨을 때하고 좀 차이점이 있으십니까?
네. 네.
있나요?
근데 거의 없고요.
예.
거의 뭐 밖에서 본 거나 들어와서 본 거나 거의 뭐 그 큰 차이는 없고, 다만 있다라면은 이제 그 너무 국내 대회만 위주로 돼 있던 모습.
예.
이제 요게 이제 그 국제적인 쪽으로다가 계획이 좀 부족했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깥에서 느낀 거나 안에서 느낀 거나 큰 차이는 별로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 방열 회장이 취임하시면서 어느 때보다 이 농구협회 회장 자리에 이제 관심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이제 그만큼 아마도 이 경기인 출신이라는 점에 이 기대를 걸고 있고 또 그만큼 이 농구인들이 위기의식을 갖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드는데 이 경기인 출신 회장이라는 것이 뭐 어떤 의미를 좀 갖고 있을까요?
네. 네. 글쎄, 뭐 장점, 단점이 있겠죠. 장점으로 얘기할 수 있다면 이제 전문가라는 얘기죠.
예.
이제 21세기는 이제 전문가 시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전문인이 맡았기 때문에 비전문가보다는 협회 행정 내지는 대표팀 운영에 관한 제반적인 경쟁력 강화시키는 방법이라든가 또는 그 코치나 심판 등등 농구를 구성하고 있는 인적 요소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고 진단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고, 그것을 또 미래를 계획할 수 있다는 게 아마 장점일 거고, 뭐 단점이라면은 이제 역시 이제 움직임은 돈인데 요즘 스포츠도 돈하고 싸움입니다, 요즘은요.
예. 예. <laughs> 예. 예.
과연 전문인 출신 그 방열이라는 사람이 농구협회 예산 문제를 어떻게 충당하고 끌고 갈 건지 그런 게 아마 의문점으로 남을 거고, 그런 것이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대에 이제 못 미치지 않겠느냐는 우려도 있을 수가 있겠죠.
예.
그런 것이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그 분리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장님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농구 팬들이나 스포츠 팬들 중에서는 이 복잡한 사정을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뭐 그 정리를 해보자고 한다면은 뭐 그동안에는 뭐 이 정치인이나 기업인들에게 주로 의존을 해왔는데 말씀하신 대로 이 토토라든지 아니면 국민체육진흥법이라든지 기타 이 제반된 이 그 법령이라든지 환경을 적절하게 이용하면서 좀 더 농구협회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로 마케팅에 신경을 쓴다면 해볼 만하다, 이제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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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네.
예. 한 가지 그 취임하시면서 이 농구 전문인이 정치인과 어떻게 다른지 보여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 아주 그 뭐라고 할까요? 날카로운 말씀이시기도 하면서 좀 이렇게 좀 기대를 걸게 하는 그런 뉘앙스의 얘기였는데요. 어떤 구체적으로 좀 어떤 그 계획 같은 거 좀 갖고 계신가요?
네. 예, 바로 이제 그 문제는 정치인 되시는 분들이 뭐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대체적으로 정치인들이 이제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농구의 전문 지식 가진 사람을 한 사람을 두 사람을 이렇게 접촉을 해서 정책을 펴나가는 사례가 거의 그렇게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본인이 전문가가 아니니까 농구하는 사람이나 또는 축구라든가 모든 종목의 전문가를 한 사람을 선택을 해서 그 사람에 의해서 협회가 운영되는 사례가 많이 있을 겁니다.
예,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편식을 할 우려가 크죠.
예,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그 전문가 입장에서 이제 그 협회를 운영을 하게 되면은 편식이 아니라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영양소를 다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려는 건 뭐냐면 그런 기반 위에서 대표팀 운영을 아주 그 경쟁력 있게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전에 질문에서도 일단은 그 국제 경쟁력 회복에 많은 좀 관심을 갖고 계신 것으로 좀 느껴지고요.
네.
이 농구가 위기라는 얘기가 나온 지도 꽤 좀 됐습니다.
네.
근데 농구가 위기를 맞게 된 이유를 뭐라고 분석하고 계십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너무 국내 농구에만 안주를 했어요.
예,
네, 국내 농구에 안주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른 나라들이 국제화 하는데 템포 빠르게 이렇게 변화되고 있을 때에 우리나라는 한 10년 동안, 지난 10년 동안 국내에서만 프로끼리만 즐기는, 국내에서만 즐기는, 대학도 그렇고 그런 농구를 했지 국제대회를 위해서 국제화하는 데는 좀 다소 등한히 했던 게 아니냐.
예, 예.
그런 문제로 농구가 어떻게 보면 쇄북정책이라고, 쇄북정책 아시죠?
예, 예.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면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너무 문을 닫고, 예를 들면 그걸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국제대회가 열린 게 여자는 약 한 지금 남자부터 얘기하면 18년 동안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지난 18년 동안.
예.
그러니까 우리 농구 팬들이 국내에서 국제대회를 본 지가 남자는 18년 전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프로농구 인기에 좀 취해가지고 말씀하신 대로 쇄국 정책, 우리끼리 안에서 우물안 개구리식으로 농구에 취해다가 이제 본전이 다 드러났다.
네.
이제 뭐 이런 상황으로 그 말씀을 좀 정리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 말씀해주신 게 이제 주로 이 경기력에 관한 부분인 것 같은데, 이 경기력에 관한 문제도 문제이긴 하지만 뭐 예를 들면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경남 지역에서 이 심판 매수와 관련돼 가지고 뭐 지도자뿐만이 아니라 심판, 뭐 학부모까지 구속이 됐고요.
네네네. 네. 네.
또 뭐 이 승부 조작도 이 프로농구를 비켜가지는 못했는데요. 뭐 이 판정 비리나 이 금품 수수 같은 문제, 물론 이 농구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 작정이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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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문제는 이미 이제 뭐 불거진 내용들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고 뭐 그러고 싶진 않습니다.
예.
그냥 농구 수장으로서 뭐 농구 팬이나 일반 대중한테 100번 사죄하고 머리 숙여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외에는 할 일이 없어요.
예.
다만 이제 이후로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협회를 맡았기 때문에 이후로는 이제 그 문제를 왜 그런 문제가 나왔는가를 이제 그동안에도 한 두 달 동안 이제 쭉 고찰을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그들에게 라이센스는 줬지만 라이센스를 관리하는 교육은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또는 이제 소위 말하는 지도자 자질 문제입니다.
예.
감독도 코치 감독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대한민국 농구판입니다.
예.
프로나 아마추어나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겠다 그러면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라이센스 제도가 아닙니다.
예.
감독 코치는요.
예, 예.
심판은 라이센스인데 그 자격증을 가지면은 한 번 가지면 영원히 하는 겁니다.
예.
그것이. 근데 그들을 계속해서 트레이닝 시키고 자질 향상시키는 교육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 예.
이쪽은 제 자격증도 안 주면서 그런 교육을 등한히 했고, 이쪽은 자격증을 주면서도 그걸 등한히 했고, 두 부분이 전부 다 지도자 자질 향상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 해왔거나 비효율적으로 해왔다.
예. 예.
전 그거는 분명히 알고요. 그거를 대안으로다가 제시한 것이 심판사관학교를 만드는 겁니다.
아, 일종의 뭐 심판 그 아카데미 이런 뜻의 그 스쿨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코치 감독은 이제 농구 아카데미라는 걸 신설을 해서 과거에 제가 농구협회 있을 때 그 기구를 갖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사장됐습니다.
예.
그동안에.
예.
그래서 그걸 다시 부활해서 이제는 협회 주도하에 코치 감독을 자격증 제도로 가려고 합니다.
예.
자격증을 봐서 일정한 시험을 봐서 그 자격을 받은 사람이 코치 감독을 할 수 있고 거기도 그 친구들도 1년, 2년 지난 다음에 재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그 체계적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가면은 어느 정도 현재 우리가 고충당하고 있는 문제는 재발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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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씀하신 대로 이 지도자 같은 경우에도 이 라이센스 제도가 도입이 되면은 뭐 좀 더 이 전문화가 되면서 지도자 문호도 좀 개방이 될 것 같다는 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네.
자, 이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그러시죠. 네.
이 그 대학농구 국제대회를 창설하겠다는 이 계획을 밝히셨거든요.
네.
이 언제쯤에 어떤 형태로 이 대학농구 국제대회가 열리게 될까요? 예.
저희가 대학 시절에 그때는 저기 1960년대에도 불구하고 국제대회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때는요.
예.
외국팀이 와서 여기 와서 경기를 한다든가 우리가 외국을 방문한다든가 이런 게 있었는데 프로가 남녀가 출범한 이후로는 대학 농구가 국내에서만 경기하는 소위 우리들만의 잔치로만 경기를 해왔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국제대회를 만들어주는 게 농구협회가 해야 될 급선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제 대회를 하나 신설하는 건데요.
예.
지금 그걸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게 금년 10월쯤이면은 그거를 한번 첫 대회를 시도해 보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일본, 한국, 중국, 북한, 필리핀, 미국 이렇게 6개국만 선수단을 우리가 데려오는데 우리는 10월 달까지 지금 대학 시합을 쭉 해오다가 마지막 4강만 남겨놓고 그 6개 나라에서 오는 나라하고 전부 합하면 한 10개 팀이 될 겁니다.
예. 예. 예.
그 10개 팀이 토너먼트로 해서 프로하고는 전혀 다른 3판 양승제나 7판 5승제나 5승 3승제 그런 제도가 아니고 단판 승부로 이렇게 토너먼트로 올라가서 챔피언을 가리는 그런 그 아마추어는 그렇게 농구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상업성에 배제되어 있기 때문에요.
예.
그렇게 해서 아주 아마추어 냄새가 풀풀 나면서 국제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대회를 만드는 것이 제가 농구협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년 10월쯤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제 그렇게 되려면 여러 가지 그 예산이 수반돼야 되고, 지금 하나하나 지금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회장님.
네.
그 금년 10월 정도에 열릴 것으로 예상이 그 목표를 잡고 계시고요. 아까 그 북한 팀 초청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루트나 북한 팀 초청하는 길은 지금 어느 정도 그 현실 가능한 얘기인가요?
네. 금년 가을에 제가 분명히 북한에다가 그 메시지를 전달할 겁니다.
예, 예.
거기서 김일성 대학팀이 오든 어느 대학이 오든 대학팀을 꼭 보내달라는 걸 요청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이 오면 다행이죠. 그 나라가 또 무슨 사정으로 못 온다. 요즘 같은 냉각기에는 올 리가 없겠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 메시지는 분명히 전달하고 금년 아니면 내년에, 내년에 안 되면 후년에도 언젠가는 오지 않겠는가.
예, 예. 예, 예. 북한에서도 뭐 농구는 이 그 지도자뿐만이 아니라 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농구에서 초청이 이루어져서 이 뭐 그 남북관계 개선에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예. 예, 지금까지 이 대한농구협회 방열 회장이었습니다.